자, 오늘 주가가 전체적으로 빠지고 있죠. 나스닥, 에스앤피, 다우존스 보면 전부 다 마이너스 일 퍼센트 가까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이유가 아침부터 어떤 뉴스가 있었냐면 베센트가 블룸버그 인터뷰를 했어요. 거기서 뭐라고 했냐면 젤렌스키가 뮌헨에서 광물 거래에 서명하겠다고 말했다라고 합니다. 계약서랑 뭐 그런 거 다 들고 갔거든요. 광물 거래 서명하겠다고 얘기를 했지만 젤렌스키 뮌헨에서 광물 거래 서명하지 못했다.
The amount of investment
한다고 했으면서 안 했다라고 주장을 해요.
um, and and is,
여기서 약간 조짐이 보이죠.
these as long as you have,
그러면서 오늘 또 그 국방 그 보안 보좌관 왈츠가 밴스와 베센트는 화가 났다.
you know, you saw yesterday, there, um,
Frustrated. 뮌헨 미팅 이후로. 그래서 여기서 뮌헨 미팅 이후로 우크라이나랑 미국 분위기가 좀 싸해지고 있어요. 서로서로 이제 분열이 살짝 나는 조짐이 보이면서 어제 트럼프 대통령이 트루스 소셜에다가 강하게 얘기를 했죠. 생각해보면 코미디언인 젤렌스키가 미국을 삼백오십 billion 달러 돈을 쓰게 하고 선거 없이 독재자인 젤렌스키는 빨리 움직여야 된다 라는 얘기했습니다.
product, in fact, a very percent a lot lower than very risk um,
그래서 적당히 성공한 코미디언이 독재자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inflationary effect is
굉장히 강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트루스 소셜에서.
and
이때부터 이제 서로 손가락질을 하면서 거의 뭐 욕하는 수준까지 가고 있습니다.
maybe what it means
지정학적 이슈가 점점 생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종식이 될 거라는 그런 기대감에 주가가 오르고 있다가 어 지금은 이제 반대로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좀 불안불안해 보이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내려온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이슈가 어떻게 종식이 되는지가 좀 관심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런 이유 이슈가 있고 난 뒤 미국 특사 켈로그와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가 함께 키이우 합동 기자회견을 할 예정이었는데 미국의 요청에 따라 취소가 되었다고 합니다.
I
그래서 여기서 미국에서 취소를 했어요. 이거는 그 트럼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랑 만나서 진전시키려고 했었는데 처음에는 우크라이나가 약간 쬐습니다.
have a footprint actually no
이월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삼월 달로 미뤘어요.
secure
그래서 우크라이나 측에서 먼저 그런 움직임이 보이고 이제 미국도 취소를 했습니다.
struggling.
그래서 이것 때문에 아 이제 투자자들이 아는 거죠. 아, 이거는 확실히 이슈가 있을 수 있겠다. 지금 그냥 분위기가 그런 게 아니라 실제로 저런 움직임이 있으니까 어, 리스크를 좀 줄이고 있는 중이지 않나 싶네요. 그리고 오늘 반도체들이 특히 좀 잘 버티고 있는데 나스닥이 마이너스 일 퍼센트 가고 하는 상황에서 soxl이 일 점 삼 퍼센트밖에 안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 마이너스 일, 그리고 그 장비 설비들 회사들 보면 오늘 오르고 있어요. 텍사스 인슈먼스 장비 설비들 이렇게 오르고 있죠. 알리바바가 오늘 실적 발표를 내놨는데 에이아이는 글로벌 지디피의 오십 퍼센트를 대체하거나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디피의 오십 퍼센트 상당하죠. 그래서 굉장히 에이아이에 대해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알리바바. 알리바바 주가도 오늘 구 퍼센트 뛰고 있고요. 실적 발표 이후로. 여태까지 많이 올랐는데 또 추가적으로 구 퍼센트 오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그래도 나스닥이랑 뭐 그런 에스앤피 측면에서 보면 좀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밴스 부통령이 방금 나와서 이런 얘기 했었죠. 예산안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지만 아직 이르다. 지금 폴리마켓 그 베팅 사이트 가보면 이번 연도에 셧다운 할 가능성을 한 육십오 퍼센트 정도로 보고 있어요. 그래도 좀 높은 확률로 지금 셧다운 가능성도 어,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래서 테슬라 왜 떨어지나요? 팔란티어 사야 되나요? 비트코인 가리지 말아주세요. 나가. 음, 리게티. <clears throat> 오케이, 봐드리겠습니다. 개별 종목들 좀 보겠습니다. 자,